마음 깊은 곳에 비밀을 간직한 듯한 노인. 가족들과 식사 후 그날 밤 마지막 밤을 보냅니다.
일
그리고 노인은 젊은 시절을 회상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경성 최고의 병원 안생병원. 그 병원에선 이상하게도 명성에 맞지 않는 기현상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안생병원에서 네 명의 인물들이 끔찍하고 기괴한 현상을 겪습니다. 이 네 사람들이 겪은 이상한 경험들, 그 비밀 같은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의학도로 첫걸음을 떼기 시작할 무렵 세상은
대학 강의실에서 한 일본군 뇌수술을 진행한 영상이 재생됩니다. 영상과 함께 강의를 하는 박정남 교수는 천구백사십이 년 경성 최고의 병원이라 불리던 안생병원에서 일을 하던 의사였습니다. 정남은 안생병원을 회상하지만 어딘가 어두워 보입니다. 저녁 식사를 한 후 잠을 청하려는 정남은 오늘이 마지막 밤이란 말을 하며 시대는 천구백사십이 년 경성 최고의 병원 안생병원을 비춥니다.
쥐고 있었다. 걸음을 떼기 시작할 무렵 세상은 일본의 전쟁 가득.
박정남은 안생병원 원장이 점찍어 놓은 원장 딸의 짝이었습니다. 원장 장래 사위로 인정받고 있던 정남은 원장 파워로 제일 편한 일에 속해 있던 시체보관실 관리를 맡게 됩니다. 그런 박정남에게 어느 날 시체보관실로 무언가 날카로운 것에 찔려 엉망이 된 일본군 시체 하나가 들어옵니다. 정남은 김인영 의사가 진행하는 시체 부검을 처음으로 돕습니다. 시체와 같이 온 일본군 간부 야키야마 소자는 의문투성이 살인사건에 걱정을 합니다. 야키야마는 담당 의사인 인영과 말을 맞춰 기자들에게 정보를 줍니다. 정남은 생전 처음 시체를 보았습니다. 그것도 잔혹하게 죽음을 맞은 시체를 말입니다. 그날 밤 강렬한 경험을 한 박정남은 휴식을 취합니다. 휴식을 취하는 정남에게로 직장 동료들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방금 강가에서 발견되어 꽁꽁 얼은 채 들어온 미인의 소녀 시체 하나가 시체 보관실로 들어왔다는 정보를 정남에게 말합니다. 정남은 휴식을 마치고는 시체 보관실로 향합니다. 그리고 병원 직원들에게 들었던 귀신을 볼 수 있다는 방법을 떠올리며 실험을 해봅니다. 하지만 그런 정남을 한심하게 보고 있던 선배 의사 이수인은 정남에게로 향합니다. 정남이가 동료들에게 들은 귀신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시체 보관실에서 거울을 들고 본인을 보고 있으면 귀신이 나타난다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인의 깜짝 등장으로 정남은 거울을 떨어뜨리고 맙니다. 병원 직원들이 알려주었던 귀신을 볼 수 있는 방법 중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바로 들고 있던 거울을 깨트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남은 거울을 깨트렸습니다.
정남에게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수인은 어리버리한 행동을 하고 있는 정남에게 시체 세척을 끝마치고 시체를 보관함에 넣으라고 합니다. 수인은 아슬아슬하게 세워져 있던 붕대와 의약품들을 보며 곧 떨어질 걸 예상한 듯 정남에게 붕대와 의약품도 정리하라고 합니다. 수인이 시체 보관실 나가자 기다렸다는 듯이 붕대와 의약품이 떨어집니다. 정남은 엉망이 된 붕대와 의약품들을 정리합니다. 붕대와 의약품이 떨어진 바닥으로 반지 하나가 떨어집니다. 박정남은 반지를 줍습니다. 정남은 반지가 굴러온 방향에 있는 시체에게로 향합니다. 그 시체는 병원 동료들이 말했던 얼어서 들어왔다던 미녀 소녀였습니다. 정남은 소녀의 시체를 본 후 첫눈에 반해버립니다. 그리곤 살아있는 사람에게 대화하듯 대화를 합니다. 다음날 정남은 소녀의 시체를 세척 후 보관실로 이동시킵니다. 그러던 중 어떤 의식을 하려 온 듯한 스님과 우연히 마주칩니다. 박정남은 소녀 시체를 멍하니 바라봅니다. 그런 정남 뒤편으로 병원 원장님이 소녀 시체를 아는 듯이 정남에게 시체를 바라보며 아름답지 않냐고 말합니다. 원장은 난데없이 소녀 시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시체를 못 찾았네.
사랑하는 남자와 강가에서 동반 자살했다고 합니다.
수색하는 데만도 사흘이나
그리고 여자 시체는 찾았지만 남자 시체는 찾지 못했다는 안타까운 이야기를 전합니다.
자네 태어난 시가 어떻게 되니?
마지막으로 원장은 박정남이 태어난 날과 시간을 물어봅니다. 정남에게 답을 들은 원장은 곧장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정남은 소녀 시체에게 저번에 주운 반지를 소녀 손가락에 끼워봅니다. 놀랍게도 전에 맞지 않던 반지는 주인을 기다린 듯이 소녀 손가락에 끼워집니다. 그날 밤 시체 보관실 옆으로 여운결혼식이 진행됩니다. 여운결혼식의 부인은 얼어서 들어온 미녀 시체 원장의 딸이었던 아오이였습니다. 남편은 살아있는 박정남입니다. 그렇습니다. 원장은 본인이 정해놓은 결혼 상대 대신 다른 남자와 사랑에 빠져 자살한 딸을 죽어서라도 강제로 정남에게 결혼을 시킨 겁니다. 박정남은 여운 결혼식이 진행되던 그날 밤 이상한 소리에 이끌려 한 시체 보관함으로 향합니다. 얼음이 녹아 물이 떨어진 듯한 시체 보관함을 발견한 정남은 보관함을 열어봅니다. 물이 한가득 흐르면서 어둠만 가득한 보관함 속을 정남은 바라봅니다. 그런 정남에게로 귀신이 된 원장 딸 아오이가 정남을 어디론가 끌고 갑니다. 정남은 꿈속에서 아오이와 사랑의 결실을 맺으며 행복한 부부생활하는 꿈을 꿉니다. 다음날 아침 정남이 죽은 아오이 시체가 있는 곳에 같이 누워있습니다. 놀란 정남은 무슨 영문인지 모른 채 기이한 경험을 한 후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경험을 하게 된 것은 원장이 죽은 딸 아오이와 정남을 결혼시켰기 때문입니다.
영혼들을
그렇게 귀신이 된 아오이는 살아있는 박정남의 부인이 되어 정남과 공존하며 살아갑니다. 어느 날 교통사고가 발생합니다. 사고로 부모님은 사망하고 여자아이만이 홀로 살아남아 안생병원으로 실려옵니다. 일가족 중 아이만이 살아난 큰 사고임에도 여자아이는 신기하게도 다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여자의 이름은 아사코입니다. 홀로 병원에 입원한 아사코는 무서운 악몽과 환상을 보며 괴로워합니다. 죽은 아사코의 어머니는 귀신이 되어 아사코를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사코를 찾아온 어머니는 딸을 괴롭힙니다. 흉측한 모습을 한 아사코의 어머니는 죽어서도 아사코의 두피 건강이 걱정되었는지 아사코에게 빗질해줍니다. 본인의 머리에서 피를 흘리면서 말이죠. 환각과 악몽을 보는 아사코를 치료하기 위해 담당 의사 이수인은 아사코에게 상담 치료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아사코가 숨기고 있던 진실이 밝혀집니다. 어느 날 아사코 어머니에게 애인이 생기게 됩니다. 아사코는 어머니 소개로 새아빠를 보게 됩니다. 아사코는 새아빠를 보고는 첫눈에 반해 사랑하게 됩니다. 그런 아사코는 새아빠를 독차지하며 사랑을 받는 어머니를 질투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세 명의 눈길을 따라 차를 타고 어디론가 향하고 있었습니다. 아사코는 어머니에게 질투심에 짜증을 내며 운전 중인 아빠에게 사랑 고백과 함께 사랑 갈구합니다. 운전 중이던 새아빠는 아기를 등에 업은 할머니를 차로 치면서 교통사고가 나게 된 것입니다. 심리치료 중 진실에 눈을 뜨는 아사코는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결국 죽음의 위기를 맞습니다. 죽음이 다가오는 아사코는 사고 현장 속으로 돌아갑니다. 온몸을 던져 아사코를 살려낸 어머니는 아사코를 지켜냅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어머니는 아사코에게 너의 잘못이 아니라는 말을 해줍니다. 아사코는 본인 때문에 모두가 죽었다는 생각으로 본인이 본인을 괴롭힌 겁니다. 죽음의 끝에서 발버둥을 치고 있는 아사코를 살려내는 이수인에게 아사코는 본인을 보내달라는 의미로 수인 손을 잡습니다. 아사코는 수인 손을 놓으며 본인이 지은 죄에서 벗어나 어머니와 새아빠를 따라 죽음을 맞습니다. 시간은 다시 처참하게 살해당한 일본군을 부검하던 김인영 의사를 비추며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김인영에게는 남편 김동원이 있습니다.
행위 등의 생각되던 많은
둘은 안생병을 다니는 의사 부부였습니다.
실제로 다중인격 장애.
남편 김동원은 부인 김인영과 가로등빛을 받고 있는 한적한 벤치에 다정히 앉아 있습니다. 동원은 부인에게 그림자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은
아내는 그림자가
그 부검은 처음이라 적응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결혼 생활 중 어느 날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이 부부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동원과 인영은 여느 때와 같이 잠이 듭니다. 그날 밤 한 어린 일본군이 저번 일본군 병사와 똑같은 살해 방법으로 살해되어 다음날 안생병원으로 실려옵니다. 일본군 간부 아키야마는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살해사건을 당분간 비밀을 하라며 정남과 인영에게 말합니다. 연속적으로 일어난 일본군 살해사건을 알게 된 동원은 부인 인영을 의심합니다.
이상.
그날 밤 김동원은 부인 인영이 가지고 놀고 있는 스노우볼을 지켜봅니다. 인영은 동원에게 이 스노우볼이 우리와 비슷하지 않냐는 말을 꺼냅니다. 그 말을 들은 동원은 인영을 위해 스노우볼을 이용한 조명쇼를 펼칩니다. 조명쇼를 펼치던 동원은 인영에게 그림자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곤 일 년 전 일본에서 진행되었던 뇌수술을 회상합니다. 수술 중 환자에게 부인 인영이 살해당했다는 사실을 그림자가 없는 인형을 보며 기억해내는 동원입니다. 그럼에도 동원은 일 년 전 죽었던 인형이 본인 옆에 살아있는 사람처럼 존재하는 모습을 보며 의문을 가집니다. 그런 동원은 어느 날 밤 잠에서 깨 어디론가 향하는 인형을 보며 따라갑니다.
동원은 인영이 안생병원 최간호사를 마치 사이코 살인마같이 비녀로 찔러 죽이는 현장을 목격합니다. 동원은 억울하게 죽음을 맞은 인영이 그동안 사람을 죽여왔다고 생각하며 인영을 막아섭니다. 살인해왔던 인영은 모든 사실을 들키고는 자살하려 합니다. 그런데 귀신이라면 또 죽을 수 있을까요? 아무튼 자살하는 인영을 동원이 막아서며 대신에 인영의 살해도구로 쓴 비녀에 찔립니다. 비녀에 찔린 동원은 기절한 후 정신을 차립니다. 동원은 죽은 최간호사를 처리한 후 인영을 찾기 위해 집으로 향합니다. 집에서 만나게 된 인영은 웃으며 동원을 맞이합니다. 동원은 다시 나타난 인영에게 떠나자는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인영은 손목에 긁힌 상처가 있는 동원을 보며 놀라 왜 그러냐고 묻습니다. 동원은 최간호사를 죽일 때 인영 손목에 생긴 긁힌 상처를 떠올립니다. 그제서야 동원은 이 모든 살인사건의 진실을 깨닫습니다. 동원은 본인이 죽은 인영에 빙의되어 일본군 세 명을 본인이 죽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살인사건 범인이라고 믿습니다. 동원은 아키야마에게 연락하여 본인이 최근 세 명의 살인사건의 살인자라고 고백합니다. 아키야마는 동원에게 연락을 받은 후 동원 집으로 향합니다. 동원은 아키야마가 볼 수 있도록 집안에 긴 편지를 남기며 방에 들어가 본인의 몸을 묶어둡니다. 아키야마에게 동원은 본인이 하는 모든 행동을 믿지 말라는 말을 해둡니다. 아키야마는 동원의 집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동원 집에는 인형이 있었습니다. 아키야마는 동원이 남겨놓은 편지를 읽고는 이 모든 진짜 진실을 알게 됩니다. 아키야마는 인형에게 공격을 받습니다. 아키야마는 다친 몸을 이끌고 안생병원으로 향합니다. 그 순간 이수인은 교통사고를 당해 안생병원으로 업혀옵니다. 그리고 안생병원에 숨겨진 이야기와 기록들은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이수인 선생을 살리기 위해 박정남은 원장실로 향합니다. 하지만 원장은 원장실에서 목을 매달린 채 자살을 했습니다. 아키야마는 사람을 또 죽이려고 인형에게 빙의된 채 시체 보관실로 들어간 동원에게로 향합니다. 동원은 아키야마에게 인형에게 빙의된 본인을 죽여달라고 애원하며 부탁합니다. 하지만 동원이 깨달은 진실 또한 진짜 진실이 아니었습니다. 일 년 전 일본에서 뇌수술 중 사망하게 된 사람은 김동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일어난 살해사건은 남편 동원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미쳐버린 부인 김인영이 저지른 사건들이었던 겁니다. 아키야마의 도움으로 정신을 차린 인영은 자살하며 남편을 그리워합니다. 그리고 죽음을 맞습니다. 다시 시간은 교수가 된 박정남 시대로 돌아옵니다. 안생병원 원장딸 아오이와 영혼결혼식을 했던 정남은 여태까지 외롭게 살아왔습니다. 정남은 아오이를 그림과 시체로만 만났습니다. 그날 밤 마침내 아오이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박정남에게 죽음이 찾아옵니다. 드디어 아오이를 만난 영남은 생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안생병원. 그곳은 죽은 이들이 살아있을 때 받은 마음의 상처를 치료받을 수 있었던 병원은 아니었을까요? 이상 영화 기담 방혼미 소개편의 철수였습니다.